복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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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가 시원한지 말해.
다 시원해다.
다 시원해?
응. 지금 그 자리만 빼놓고.
아, 척추만 빼놓고? 이런 거 하면 10,000원씩 줘야 되는데, 나한테.
응?
10,000원 줘야 되는데. 10,000원 준단 말은 안 하네.
<laughs> 노는 사람이 뭔 돈을 일단
내가 준 돈은 어디다 잊어먹고.
갖고.
어?
네가 준 돈은 갖고 있지.
잊어먹었다며, 아침에.
어?
아침에 잊어먹었다며.
그런 건 네가 도로 갖고 간 거지 뭐.
<laughs> 내가 준 돈을 도로 가져갔다고?
그래야지 누가 영의를 들었던. 내 방에 들어.
예, 그 여자가 훔쳐갔다고 나한테 뭐 나 아는 여자라고 금방 그러더니만 또 말 바뀌네.
그 여자가 들어왔으면 뭐 미안한 여자면 네가 가져가나 그 여자가 가져가나 네가 썼겠지 뭐.
내가 침대로 해줄게. 하늘 봐봐. 하늘 봐. 이렇게 마사지는 멀쩡한 사람들도 해. 이렇게 혼자 할 수도 있다 그거지. 어지럽다 그랬으니까 누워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어. 나 씻는다.
음.
어.
끌려면 어디를 눌러야 돼?
뒤에 가운데 요거 한번 누르면 돼. 뒤에 있어.
어?
뒤에. 오, 가운데 요거 누르면 돼. 가운데. 끌려면. 어. 그래도 하면 좋은가 보네. 아, 그러면 안마기가 있긴 있어야겠네.
응, 그 가운데 고무로 된 걸 딱 또 꾹꾹 눌러. 어.
그거까지.
침대가 안마기가 조금 되는 거거든? 저게 시원해? 아깝게 시원해? 아니, 지금 시원해? 아깝게 시원해?
아까.
아까 거?